여러분 오늘은 1분 안에 끝낼 거예요. 제가요 또 큐브 만들었어요. 실리콘 테이프를 근데 이거 괜찮을까? 그냥 할게요. 붙이고 잘라줍니다. 근데요 좀 이거 뭔가 잘 안 잘리는데요? 괜찮겠죠 뭐. 전부 다 자른 다음 바구니 준비하고 물 담고 조각을 넣어줍니다. 물에 조금 불리고 종이를 제거해줄게요. 빨리 감기 하면 엄청 빠르죠. 시간이 모자라요. 여러분 근데 이거 괜찮지 않지 않지 않지. 색깔은 또 왜 이러죠? 다시 해서 가져왔어요. 대충 하면 안 되는 거였어. 여러분 대충 하지 마세요. 아무튼 의자 조각을 옆으로 붙여 연결해주세요. 위아래 열쇠 뚜껑 닫으면 완성입니다. 열쇠가 생각보다 굉장히 예쁜데요? 다이진, 사다이진도 함께해요. 귀여워. 너무 예뻐요. 여러분 이거 꼭 만들어보세요. 진짜 너무 예쁨. 그리고 스즈메의 문단속도 꼭 보세요. 저는 또 볼 거지롱. 4D도 볼 거예요. 히히. 헐, 시간이 없어. 그럼 다음에 만나요.